오늘은 2022년 9월 11일 이 수의를 만드는 과정, 그동안은 화선지로 염할 때 쓸 수의를 만들었는데 오늘 2022년 9월 11일 날은 태풍이 올라온대요. 12일부터. 그리고 15일 정도에 태풍이 한국의 서해안 쪽으로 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선지로 수의를 만들게 되면 비에 취약해요. 그래서 비가 올 때는 오히려 이런 각목이나 아니면 이렇게 삼베로 수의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삼베나 광목으로 수의를 만들어서 염할 때 작업을 해야지 비가 오는 과정에서 실수가 없고 해가 없어요. 만일 비가 올 때는 이렇게 화선지로 수의를 만들게 되면 비에 화선지는 너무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작업하는데 큰 손해를 보게 돼요. 그래서 최대한대로 손해를 안 보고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이번은 광목으로, 이렇게 하얀 광목으로 염할 때 사용할 수의를 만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을 찍는 이유는 정확하게 염을 어떻게 하는가, 이장을 할 때는 염을 어떻게 하는가를 정확하게 방송으로 찍어서 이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광목을 나이롱이 섞인 걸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삼베도 나이롱이 들어간 걸 쓰면 안 돼요. 가장 큰 실수하는 게 뭐냐면 생장으로 들어갈 때 나이롱이 들어간 걸 쓰게 되면 나중에 시신을 재이장할 때 보면 이 챙챙챙 나이롱이 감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지만 광목과 삼베를 얼마나 더 정확하게 사는 방법과 얼마나 더 정확한가를 알게 될 거예요. 예, 그럼 지금부터 좋은 삼베인지 좋은 광목인지 확인하는 작업 보여드릴게요. 먼저 광목을 딱 사오게 되면 어제 작업하다가 수의 작업하다가 수의양이 좀 부족했거든요. 삼베가 좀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명절이다 보니까 문연대가 없어요. 그런데 다행하게도 제가 전에 좀 비싸게 광목을 사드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광목으로 광목을 확인하고 해봤더니 광목이 가능하더라고요. 특히 삼베를 살 때는 꼭 이렇게 가위로 꼭 끄트머리를 잘라봐야 돼. 이렇게요. 이렇게.
꼭 잘라야 돼, 이렇게요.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불을 질러요. 이렇게 해서 불을 질러봐요. 이렇게. 이게 불 낼 때 불 나오죠?
네.
이때 검은 연기가 나오면 안 돼요. 검은 연기가 나오면 이것은 그 나이롱이 희석된 거고, 하얀 연기가 나오면 나이롱이 희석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하얀 연기가 나오죠? 검은 연기가 안 나오고요. 이 보시면, 예, 이건 좋은 삼베예요. 자체가. 예. 그 다음에 이제 광목도 만약에 검은 연기가 나오는 삼베는 사면 안 돼요. 그거 나이롱이 희석돼서 그래요. 자체가. 그리고 광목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천 이름을 잘 몰라요. 제가 좀 머리가 이런 쪽은 발달이 안 됐거든요. 뭘 외우는 거, 고정적인 것은 조금 제가 떨어져요. 수준이. 신이라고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방법을 다 알고 있는 거지 이 모든 걸 다 안다라고 착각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요. 그 다음에 광목, 하얀 천이거든요. 순면이라고 그래서 매입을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요. 하얀 연기가 나요. 이렇게. 그리고 검은 연기가 하나도 없으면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검은 연기가 있다는 것은 나이롱에서만 검은 연기가 나요. 그리고 이렇게 광목이나 천연재들은 그 하얀 연기가 나요. 하얀 연기. 그래서 오늘 산 건 잘 샀거든요. 예. 그리고 이 회사가 명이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 장미, 계룡 직물에서 나온 거네요. 계룡진면에서 면 100%짜리래요. 꼭 면이어야 돼요. 나이롱은 안 돼요. 왜냐면은 그 생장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면이냐 아니면 나이롱이냐를 정확하게 보고 하셔야 돼요. 그다음 이것은 이제 시험한 거는 치울게요.